선생님, 이번 시간은 2023년 계묘년 상반기 소띠 운세 부탁드릴게요.
네. 음, 음. 소띠. 상반기 소띠, 우리 이제 27 정축생들을 보면 붉은 소라고 할 수 있어. 소 중에서도 굉장히 정열적이고 확고한 신념이 있어. 27의 정축생들은 스스로 자존감도 굉장히 강하고, 특히 가을이나 겨울생들, 그러니까 뭐 9월에서 12월생, 1월에서 3월생까지 이렇게 겨울에 태어난 우리 친구들이나 가을생들은 굉장히 실리적이고 이성적이야. 그래서 남한테 잘 속지도 않아. 사실 의심도 많아서. 올 상반기에는 취업운이나 진학운이 조금 쉽지는 않아. 근데 준비를 잘해서 성과가 조금씩 보이니까 서두르지 말고 하반기에도 분명하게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일이 있어. 그러니까 올해는 상반기는 그냥 더디 간다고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잘 돼도 사실은 스스로 흡족하지 않아. 자기가 조금 나은 진로를 생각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답답함을 가지게 돼서 혹시라도 내가 이직의 운이 들어와 있는데도 내가 원하지가 않고 내 성에 안 차서 스스로 그런 것들을 이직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다른 진로를 찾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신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 연애적인 부분들은 27이면 굉장히 관심들이 많은데 삼각관계 이성을 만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이성 간의 구설, 친구의 여자라든가 뭐 또 그런 거 많잖아. 삼각관계.
네.
그런 거에 이렇게 엮일 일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선들을 좀 잘 지켜서 불미스러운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39의 을축생들은 굉장히 악착 같은 의지가 있어. 경제관념도 굉장히 투철하고, 그래서 조금 돈적으로 인색하다, 금전에 인색하다 소리는 들을 수 있겠지만은 이분들은 왜 그러냐면 어려서부터 부모와의 관계가 굉장히 원만하지 않아. 39의 을축생들은 항상 이런 따뜻함도 부족하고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허전함과 이런 것들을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분들이 있어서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적극적이지 못해.
자기가 소외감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 남한테 신세를 지려고도 하지 않고, 또 있어도 꿔주지도 않거나 빌려주지도 않고, 쉽게 어디다가 암만 대박이라고 하는 곳도 쉽게 투자를 하지 않고, 이런 조심성들이 있어서 크게 굴곡이 심하지 않다고 보면 돼.
음,
가는 길은 조금 더디게 갈 수 있지만 굴곡이 심하지 않아서 괜찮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녀가 조금 생기는 운이야. 39에 이제 신혼이신 분들은 오늘 득남이나 득녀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생기는 운기가 있고, 또 매매 계약에 있어서는 여름과 가을에 조금 활발한 움직임이 있으니까 청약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내 집 마련하는 꿈을 좀 꿔도 괜찮을 것 같아. 재물운도 길하고 우리 뭐 직장인들은 조금 승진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동을 하면서 조금 길한 운기로 조금 바뀐다 이렇게 보면 되고, 내 몸에 칼을 대야 될 수가 있거든. 수술이나 질병, 사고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성형수술을 할 일이 있으면 그런 걸 미리 해서 액땜을 할 수도 있어. 큰 어떤 사고나 큰 질병이나 이런 건 아닌 이상에는 웬만한 거는 그런 걸로도 때우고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괜찮지. 미혼자는 결혼할 수 있는 운이고, 또 결혼을 한 기혼자들은 뭐 득남도 하지만은 사실상 조금 구설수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심하면 39 월축생들은 올해는 나쁘지 않고, 상반기는 쉬운 하나의 우리 계축생들은 검은 소라고 보면 돼. 생각도 굉장히 깊고 배려심도 많고 주위에서 참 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지. 근데 오히려 그 깊은 생각이 너무 많고 깊기 때문에 우리가 추진력 있게 어떤 것들을 결정을 해야 될 때 조금 늦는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추진해도 좋으니까 그런 기회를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너무 조심성이 많은 거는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좋은 운기를 좀 놓치는 형국도 있기 때문에 큰 금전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큰 목돈이 올해는 상반기에는 나갈 일이 있겠다.
음.
그러니까 엉뚱한 곳에 투자하거나 원래도 안 하시지만 유혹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가정사로는 조금 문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막히거나 아니면은 어떤 가족 중에 누가 어떤 일들을 크게 당해서 금전적으로 내가 대신 돈을 해줘야 되는 일들이 생긴다거나 이래서 목돈이 들어갈 일이 생겨. 그리고 또 부부간에도 의사소통 부분이나 관심이 조금 필요한 시기니까 이별수까지는 들어오지 않지만 조금 소원해지지 않는 부분을 좀 택해서 그때그때 잘 시기적으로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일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작년에 추진했던 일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을 일이 생기기 때문에 24년도 내년 수에는 결과가 분명하게 생겨서 성과나 충분한 보상을 치를 일이 있어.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조금 뒤처진다 생각하셔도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좋고, 주위에서 혹시라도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할 때 신고를 해서 내가 어떤 관재구설에 낄 일도 있거든. 만약에 노래방을 하시는 분들이다 그럼 주위에서 다들 힘든데 저 집만 잘 된다 그러면 신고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러니까 법과 원칙을 조금 어기지 않고 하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조금 병행을 하셔야지만 큰 손해를 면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탈세 같은 것도 있잖아. 사업하시는 분들 요런 부분, 또 세금 신고 이렇게 해서 세금적으로 어떤 큰 사고가 나지 않게끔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좀 해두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60세에 우리 소띠는 흰소라고 보면 돼. 흰소. 끊고 맺음이 굉장히 확실하고 자기 주관도 굉장히 뚜렷하고 어느 곳에서든지 자리를 잘 잡고 재물운도 좋아서 잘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조금 소통하는 게 조금 약하고 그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조금 흠이거든. 그것만 아니면은 우리 신축생들은 흰소기 때문에 굉장히 명확하게 잘 갈 수가 있어. 자녀의 경사도 있어서 기쁜 일도 있고 또 도움을 줄 수가 있으니까 돈이 나가도 기쁘게 돈을 쓸 일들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조금 정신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약해지는 시기니까 우울증, 또 정신적으로 조금 공황장애라든가 이런 부분, 사람들을 좀 만나기 싫어하는 이런 시기가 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 손이나 발, 다리에 상처를 입거나 다치는 수가 있어. 그리고 이제 건강면에서도 보면 비뇨기 계통 이런 거 조금 신경을 좀 쓰셔야 되고, 수술수도 있으니까 사고수는 조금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올해 홍수매기로 조금 누르고 가신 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게 넘어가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문서나 부동산 계약은 오히려 길하지 못하니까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우리 소띠들은 성향들이 보면은 크게 모나지도 않고 크게 뭐 나서거나 아니면은 막 내가 너무 막 움츠려들거나 그러진 않아. 자기들만의 자기 계산들이 다 있고 자기 그 세계관들이 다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가서 실수하는 법이 그닥 많이 조금 드물고, 소띠들은 또 조상에서 돕는 자손들을 굉장히 많이 있어. 그래서 조상공을 또 많이 들이면 그만큼 또 운기도 안 좋을 때는 그 운기를 조금 일으켜 세울 수도 있고, 또 좋을 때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배가 돼서 더 좋고 경사스러운 일들이 생길 수가 있는 게 소띠들이거든. 그 소띠들 사주들은 다 보면은 다 나쁘지 않아. 그리고 어떤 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때는 꼭 조상에서 꿈으로 선몽을 해주는 것도 있어. 그래서 뭐 할아버지가 나오시면 좋은 일이 생기고, 뭐 할머니가 나오시거나 돌아가신 엄마가 나올 때는 위험한 수 이럴 때 조금 비춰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 꿈꾸고 이러는 것도 조금 내 생활에 접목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소띠는 상반기가 크닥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던 일들을 그대로 밀고 나가시거나 조심성들이 원체 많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잘 밀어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소띠들은 오늘 이렇게 뭐 우리 신축생까지 뽑아드렸는데 상반기는 나쁘지 않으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일들을 밀고 나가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